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키워드리는 든든한 동반자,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계좌에 뜨거운 수익의 기운을 불어넣을 심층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우리 클럽의 저력을 다시 한번 증명한 소식부터 전해드려야겠네요. 지난 일월 육일 무료 추천주로 자신있게 말씀드렸던 반도체 장비의 핵심주 테스가 단기간에 무려 십육 점 팔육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장을 이끌 때 그 낙수 효과가 어디로 향할지 정확히 짚어낸 결과죠. 아직도 혼자 고민하며 기회를 놓치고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 밤을 잊은 투자자와 함께 하신다면 다음 십육 퍼센트 수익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오십오 분간 이어질 이 긴 호흡의 강의를 통해 테스가 왜 오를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차트 속에 숨겨진 세력의 매집 시그널을 어떻게 읽어내야 하는지 아주 세밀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술적 분석의 가장 기본이자 핵심, 그리고 우리가 가장 많은 공을 들여야 할 부분은 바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은 하루 동안의 단순한 주가 움직임이 아니라 그날 시장에 참여한 모든 투자자의 탐욕과 공포, 그리고 거대 자본을 움직이는 주체들의 의도가 응축된 전투 보고서와 같습니다. 테스의 최근 일봉 흐름을 보면 마치 거대한 파도를 타기 전 평온하지만 묵직한 에너지를 응축하는 바다와 같은 모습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일봉의 몸통과 꼬리, 그리고 그것이 형성되는 위치입니다. 테스는 백이십일 장기 이평선이라는 강력한 바닥 지지선을 확인한 뒤 서서히 저점을 높여왔습니다. 특히 최근 발생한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양봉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전고점의 저항을 단번에 뚫어내는 장대양봉은 이제 가격의 주도권을 우리가 잡겠다라는 세력의 강력한 선전포고입니다. 이 양봉이 만들어질 때 윗꼬리가 거의 없이 종가가 고가 부근에서 마감되었다는 것은 장 마감까지 매수세가 전혀 꺾이지 않았음을 뜻하며, 이는 다음 날의 추가 상승을 예고하는 가장 신뢰도 높은 기술적 신호입니다. 여기에 매물대 분석을 더하면 차트의 깊이는 세 배 이상 깊어집니다. 매물대는 특정 가격대에 얼마나 많은 거래가 집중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심리의 지도입니다. 테스의 차트를 펼쳐보면 과거 오만 원대 초반에 형성되어 있던 두터운 매물대를 최근에 강력한 에너지가 완전히 돌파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매물대를 돌파한다는 것은 그 가격대에 물려있던 수많은 투자자의 본전 매물을 누군가가 거대한 자금으로 모두 받아냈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매물소화라고 부릅니다. 이 과정을 거친 종목은 위로 저항이 거의 없는 진공 상태에 진입하게 됩니다.
현재 테스의 주가 아래에 깔린 두터운 매물대는 이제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하며 주가가 일시적인 조정을 받더라도 든든한 안전망이 되어줄 것입니다. 매물대 분석상 가장 긍정적인 신호는 주가가 매물대 박스권 상단에 안착하는 모습인데 테스는 바로 이 정석적인 패턴을 보여주며 상승 탄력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러한 일봉과 매물대의 흐름을 뒷받침하는 가장 정직한 지표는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은 주가라는 몸을 움직이게 하는 영혼이자 에너지 그 자체입니다. 주가는 속여도 거래량은 속일 수 없다는 말이 있죠. 테스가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터진 대량 거래는 이 상승이 가짜가 아닌 진짜임을 증명하는 확실한 도장입니다. 특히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진행되는 기간 조정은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는 가격은 오르거나 유지되는데 파는 사람은 없다는 뜻이며 세력이 물량을 꽉 쥐고 놓지 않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평선 역시 완벽한 정배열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다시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위에 안착하는 모습은 추세의 방향이 위로 완전히 고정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중단기 이평선이 한 곳으로 모였다가 다시 부채꼴 모양으로 확장되는 구간은 시세의 폭발력이 가장 강한 시점입니다. 수급 상황 역시 환상적입니다. 기관이 이 일 연속 대량 매수세를 유입시키며 추세적 매수 전환을 알렸고, 외국인들은 비록 단기적으로 매도를 보였으나 지난 일 년 동안 지분율을 무려 구 퍼센트나 늘려왔습니다. 스마트머니라고 불리는 이들은 이미 테스의 내재 가치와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도래를 읽고 조용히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보조지표인 알에스아이를 살펴보면 에너지가 분출되는 구간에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과열의 정점에는 도달하지 않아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함을 보여줍니다. 알에스아이가 저점을 높이며 우상향하는 것은 주가의 상승 강도가 점점 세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은 슈퍼사이클이라는 거대한 파도 위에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과 차세대 메모리 투자에 사활을 걸면서 그 핵심 장비를 공급하는 테스와 같은 소부장 기업들은 유례없는 낙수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전방 산업의 가파른 상승은 결국 장비주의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으며 차트는 이미 그 미래를 선반영하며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결코 혼자서 모든 짐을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복잡한 차트 속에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고 수많은 공시와 뉴스 속에서 진짜 보석을 찾아내는 일은 저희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에 맡겨주십시오. 저희 네이버 밴드에 오시면 매일같이 업데이트되는 고품격 리서치 자료와 실시간 소통을 통해 여러분의 투자 시야를 백팔십 도 바꿔드릴 것입니다. 투자란 결국 확률의 게임이고 그 확률을 극대화하는 것은 정확한 정보와 든든한 동료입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의 밴드 링크를 통해 지금 바로 합류하세요. 여러분의 계좌를 붉게 물들일 준비가 이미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스의 구체적인 투자 전략을 정리해 드립니다. 현재 테스는 강력한 상승 탄력을 받고 있지만 단기 급등에 따른 기간 조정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따라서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전략적인 분할 매수 관점이 유효합니다. 권장 매수 가격대는 오만 원에서 오만 삼천삼백 원 사이입니다. 이 구간에서 차곡차곡 물량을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일 차 목표가는 강력한 저항이 예상되는 오만 구천오백 원을 제시해드리며 만약 시장의 수급이 폭발하여 오버슈팅이 나올 경우 육만 칠천 원이라는 거대한 고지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주식시장의 백 퍼센트는 없기에 리스크 관리도 철저해야 합니다. 손절 가격은 사만 오천 원으로 설정하시고 이 라인을 이탈할 경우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반드시 대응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구독과 좋아요로 이 뜨거운 수익의 에너지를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